언니가 이거 언니를 봐야죠.
어디를 보는 거야?
알았어. 그래, 그래도 할 말 많아?
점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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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맨날 똑같아.
맨날 이렇게 놀아도 재밌어.
주세요. 주세요. 뭔가 방금
반항하는 거야? 언니한테 지금 짜증내는 거야? 어? 머리까지 아주 딴짓까지 언니가 얘기하는데? 자, 앉아봐. 앉아! 너 왜 안 앉아?
<laughs>
갖고 와. 갖고 와! 확!
루시 뭐해?
루시 뭐해?
뭐 하세요?
루시 이거 루시가 이거 언제 가지고 왔어? 루시 일로 와봐요. 루시 일로 와봐. 딱 일로 와봐. 어? 이거 누가 그러랬어, 루시? 루시가 그랬다? 어? 입맛 따시는 거 보니까 너가 그랬지. 어? 루시, 어? 언니가, 언니가 이거 먹으라 했어, 안 먹으라 했어? 아주 그냥 발버둥을 해. 어? 왜?
어, 루시! 루시!
실수. 루시, 루시야. 딱 안고, 딱, 어? 또 그 와중에 물라 그래. 언니가 방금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? 아니면 또 이거 물고 오라 그랬어요? 왜 모르겠다는 표정이지? 얘기를 잠깐 해야겠어. 루시. 아유, 앞에. 아유, 혼나다.
<laughs> 아니, 왜 갑자기?
루시.
언니가 이거 언니를 봐야죠.
어디를 보는 거야?
언니 보여? 언니가 이거 또 갖고 오라고 그랬어, 말라 그랬어? 어? 언니 눈을 마주쳐봐. 얘기를 하는데 눈을 마주쳐야지. 왜 눈도 안 마주치고.
그게 뭐야?
면봉.
어. 면봉은 좀.
까미, 제발, 제발 사고 치지 말아요, 제발.
까미 조용히 하고 있어. 어? 갑자기 저걸 가져가 버리고.
아, 까미 주세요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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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콧구멍 벌렁. 어?
재밌다. 아유, 우리 루시 이거 좋아해요, 이거 좋아해요. 아, 그거. 아, 이거.
응?
아, 이거. 그래, 너 이거 좋아하지? 맞아, 맞아. 까미는 이거.
좋아해?
짠! 짠! 이거 내 거야. 내 장난감. 내 돈, 내 산, 내 장난감. 내 돈 주고 내가 사. 야, 앉아봐.
뭐야?
안 돼. 이거 내 거. 너 누가 머리 이렇게 하래? 너 누가 혀를 낼름낼름 하래? 너 누가, 일로 와봐. 안 되겠다. 누가 이러래? 까미 너도 누가 이러래? 앉아. 앉으세요. 화났어요. 누가 이렇게 재밌게 놀으래? 너 누가 이렇게 앙증맞게 앞머리 내려오래? 안 되겠어. 생각하는 의자 가야 되겠어. 너 누가 이렇게 앙증맞으래? 생각하는 의자에서 생각하세요. 너무 귀여워서 잘못한 거죠? 너 너무 귀엽잖아. 혀 넣으세요. 메롱하지 마세요. 너 너무 귀엽잖아. 그거 네가 잘못한 거야. 그래, 미안해. 알았어. 그래, 그래도 할 말 많아? 그래. 너의 귀여움을 용서하겠어. 내려오자.
놀아, 놀아.
<laughs>
아, 이뻐.
아이고. 루시야. <laughs> 자,
얘는 왜 이래? 루시야,
텐션이 낮아지는.
루시야, 왜 그래? 누워있을까? 우리 루시는 이렇게 아가처럼 둥가둥가 좋아해. 이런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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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뒤에서 어머나 친구를 쳐다봐. 이렇게 항상 목을 돌려서. 응, 목을 돌려서 친구를 쳐다보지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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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 혼내서 미안해. 장난친 거야, 엄마가. 장난친 거야. 우리 루시 너무 예쁜데 엄마가 장난친 거야. 어? 오래 생각 중이네.
그런 거야?
내가 뭘 잘못한 거지? 그리고 나를 왜 생각하는 의자에 앉혀둔 거지? 나 너무 속상해. 하는 거야. 얘들아, 엄마가 이제는 장난으로 혼내지 않을게. 생각하는 의자에 앉히지 않을게. 미안해, 루시. 아, 루시 화났어. <laughs> 그래, 아까 미안했어. 그래, 화해하자, 까미나.
<laughs> 여운이 길게 남았나 봐.
자, 화해해, 우리. 미안해. 놀아, 놀아.